안녕하세요. 라이온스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곳은 제주도 동쪽 구좌읍 덕천리에 위치해 있는 뷰가 정말 아름다운 전원주택입니다. 덕천리는 제주 바다와 중산간 사이에 위치한 고즈넉하고 조용한 마을입니다. 덕천리에서 북오름 아래 새로 형성된 예쁜 전원주택 단지로서 대부분이 제주로 새롭게 입주하신 분들이 거주 중이고요. 주변에는 북오름뿐만 아니라 산책로가 많아서 애견을 키우시거나 세컨하우스로 쉬러 오시는 분들에게 정말 안성맞춤인 곳입니다. 1층은 거실과 주방, 방 하나, 욕실 하나로 구성되어 있고요. 통창으로는 예쁜 마당이 한눈에 들어오죠. 먼 바다뷰가 아름답게 보이며 인근에는 북오름, 주체오름, 알밤오름 등 예쁜 오름뷰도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본 주택은 588제곱미터 178평의 넓은 대지를 보유하고 있고요. 연면적은 109제곱미터 33평입니다. 주차는 2대까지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개별 등기된 단독주택이어서 주변 이웃으로부터 방해받지 않고 프라이빗한 전원생활을 즐기실 수도 있습니다. 2층 테라스도 방 앞쪽에 위치한 곳과 이 옆으로 넓게 준비가 돼 있어서 파라솔이나 테이블, 의자를 놓고 한적하게 주변 경치를 감상하실 수도 있습니다. 2차선에 가까이 접해 있어서 이동이 용이하시고요. 제주공항까지 차로 35분 거리, 제주 시내까지도 30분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편의시설은 차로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제주도에 정착을 원하시거나 조용히 제주도에서 힐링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전화 문의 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